선생님 어떤 마음으로 내려주셨어요?
어, 일단 장사 준비하기 전에 책을 많이 봤는데 백종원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부분 중에 장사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원가율을 생각하지 말고 마진을 좀 박하게 가라. 그래야 장사의 참맛을 알, 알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그 부분을 그대로 따랐죠. 일단 손님들한테 많이 퍼주고 서비스도 많이 드리고 재료도 엄청 좋은 것들만 쓰고 그랬더니 손님은 많은데 남지 않는 가게가 돼버린 거죠. 처음에 시작하니까 답이 없더라고요. 이거를 중간에 가격을 올릴 수도 없고 드리던 걸 안 드릴 수도 없고 다들 단골이 많으신데 그러면 또 그것도 이제 손님 안 오시는 것도 두렵고 좀 그 해결을 좀 생각하고자 이렇게 지원하게 됐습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이 다들 안 남는다고 얘기하잖아요.
네, 네, 네.
아, 진짜로 안 남으세요?
어, 뭐 마이너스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생활비 조금 아예 집에 이제 와이프한테 가져다 주지를 많이를 가져다 주지 못하죠. 아니지, 아예 가져다 주지 못하지.
사장님 원래 좀 극단적이신 성격이신가요?
네. 어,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네. <laughs>
사장님 그럼 지금 매출이 얼마나 나오고 계신 거예요?
한 평균 한 삼천오백 정도 꾸준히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코로나 이 점 오 단계 잠깐 했을 때 살짝 떨어지고.
그렇게 팔면 얼마나가 남아요?
원가율을 안 따져봤다니까요. <laughs> 안 따져야 뭐 얼마 남는지를 따져야 남는 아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 월말에 통장에 얼마가 있어요?
네. <laughs> 한 통장에서 그냥 왔다 갔다 하던 거기 때문에 그냥 거의 그냥 딱 유지 빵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삼천오백을 파는데 혹시 여기 월세가 한 천만 원 정도 되나요?
백사십. 예.
월세 백사십에 직원 혹시 몇 분 쓰세요?
평일에는 네 명, 주말엔 다섯 명.
직원이 좀 많은 거 아닌가요?
많은데 아 이게 딜레마긴 한데 이게 해산물이고 그때그때 이제 주문 즉시 손질을 해야 돼서 많이 필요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지금 직원이 적다 보면 손님들이 오셔서 막 뭐 삼, 사십 분 기다리시고 막 바쁠 때는 한 시간까지 기다리시고 이러다 보니까 그게 장사를 하는 게 맞는지 그렇게 해서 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좀 그래도 제가 좀 감안을 하더라도 오히려 손님들한테 그래도 빨리빨리 하고 맛있게 신선하게끔 해드리는 게 맞는지 고민 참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도 이 정도 유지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섯 시 두 명, 일곱 시 세 명, 일곱 시 반 두 명.
사장님 지금 어디 가세요?
어, 이게 터미널로 지금 가고 있어요. 회가 고속버스 타고 올라와서 그거 지금 받으러 가고 있는 길입니다. 통영 옆에 삼천포라고 거기서 매일매일 받고 있어요.
가까운 데도 많은데 왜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생선을 받으시는 거예요?
네. 아, 일단 주로 이제 주변에 횟집들 봐도 거의 다 이제 양식이 많고 이제 거의 다 비슷한 횟집들이잖아요. 근데 이제 어느 순간 저도 이제 그런 회에 좀 물린다고 해야 되나? 회를 워낙 좋아하지만, 근데 이제 현지 가서 이제 뭐 별거 아닌 생선이라도 그래도 제철에 이제 딱 그때 나는 생선을 먹으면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그런 걸 어떻게 팔 방법이 없을까 고민 고민하면서 이제 찾은 게 이제 그쪽이었던 거죠. 가져갈게요.
코로나가 있기 전에는 버스 시간이 딱딱딱 오픈 전에 다 도착했거든요.
네.
버스 시간이 많이 줄어서 이렇게 좀 영업 시간이 지나고 나서 회를 이렇게 가는 경우가 종종 생겼어요. 그래서 지금 빨리 가야 돼요.
그럼 오늘은 뭐 어떤 게 더 좋은가요?
오늘은 요새 이제 방어철이라 일단 방어는 조금씩 들어오고 있고요. 오늘은 참돔이랑 감성돔, 그리고 어제 그 돌도다리, 그 이시가리라고 해서 좀 비싼 생선이 어제 좀 싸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해서 그렇게 네 종류 나가고 있습니다.
그, 그 생선 정보나 가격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네. 어, 그거는 저만의 노하우인 거죠. 그게. 사실 이 장사도 어려운 거지만 그런 거를 물건을 받고 그런 게 이제 저의 노하우였던 것 같아요. 되는 대로 빨리 해드릴게요. 제가 다른 것 좀 내드릴게요. 못 드시는 거 없으시죠? 네. 네. 이게 직장인 상권이다 보니까 좀 몰려오는 경향이 있어요. 이래서 직원을 더 쓸 수밖에 없는 이런 느낌이랄까? 거기다 이제 배달까지 들어오면 완전 정신이 없는 거죠. 와사비만 올려서 나가.
방금 메뉴 나갔는데 또 왜 써시는 거예요?
서비스 나가야죠. 많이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조금씩이라도 그냥 몇 점 드셔보는 게 또 그런 재미가 있잖아요. 다른 데 가서도 저도 마찬가지고 떠드리고, 그리고 저기랑 저기.
아, 예. 사장님, 그러면 지금 방금 문어 숙회 주문하신 분 문어 나가고 나머지 다른 테이블 다 문어 숙회 서비스 나갔잖아요.
네. 네.
그럼 문어 숙회 시키신 분은 좀 뭐 억울할 것 같은데.
아, 저긴 다른 걸 드리는 거죠. 아, 지금 근데 지금은 좀 사실 오바고 회가 지금 늦게 와서 기다 아예 지금 못 드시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좀 더 드리는 것도 있고, 근데 바쁠 때는 저도 어쩔 수 없이 못 챙겨 드려요. 그게 좀 죄송하죠. 안녕. 촬영해. 너 얼굴 나가도 돼? <laughs>
나 이거 회 늦게 나오신데 테이블 안 들어갔어요?
다현아, 이거 여기 칠 번 드려.
사장님, 근데 어떻게 하다 이렇게 창업을 하시게 되신 거예요?
어, 일단 이런 가게를 제가 차리는 게 어려서부터 좀 소망이었고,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이제 해산물에 관심이 너무 많아서 소주를 해산물이 없으면 안 먹을 정도로 이제 해산물을 워낙 좋아하고, 뭐 외식을 해도 어렸을 때는 이것저것 먹으면 다 맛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맛있는 가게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맛있는 게 뭔가 생각하다가 그나마 제철에 나오는 해산물이나 뭐 채소나 이런 것들, 제철에 나는 것들이 가장 맛있지 않나. 그래서 이제 저는 요리를 하지 않고 그냥 원물 그대로 다 이렇게 내는 그런 가게를 차리고 싶어서 차리게 됐어요.
사장님, 그럼 원래는 어떤 일 하셨어요?
원래는 주로 이제 경찰행정학과를 졸업하고 경비지도사라고 해서 이제 경호원들을, 경비원이나 경호원들을 교육하고 감독하는 이제 그런 일을 군대 갔다 와서부터 계속 해왔죠. 네. 뭐 한 십이, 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되게 오래 다니신 거잖아요.
네.
근데 그 일은 왜 그만두신 거예요?
이게 좀 제 성격이 그런지 하고 싶은 것들이 계속 생겨요. 이 가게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또 다른 분야에 이제 손해사정사라고 이게 그쪽에 또 관심이 가서 그쪽을 해보고자 이제 일하면서도 공부를 했고, 그래서 자격증을 취득을 했고, 진짜 힘들게 취득했거든요. 일하면서 공부하느라고. 그래서 이제 이 그동안 살아왔던 게 사실 제, 제 맘대로 뭐 집안의 상황도 봐야 되고 뭐 제가 하고 싶은 거를 맘대로 하고 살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동안. 그동안 열심히 해서 자격증을 땄으니까 그래도 내가 하고 싶은 거 한번 해보자. 한번 살면서. 그래서 큰 마음을 갖고 차리게 되었습니다.
사장님, 이렇게 장사를 하실 수 있는데 이건 보험 같은 건가요, 이게?
네. 그렇죠. 보험이죠. 보험이지만 그래도 보험이 있다고 여기를 소홀히 하지 않고 여기도 최선을 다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가게가 좀 잘 안 되더라도 돈을 벌 수 있는 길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래서 별로 이렇게 간절하지 않으신 건가요?
뭐가요? 가게가? 돈 욕심이 없다? 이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사실 돈 욕심을 불려서 뭐 메뉴 가격을 올린다거나 원가를 좀 낮은 걸 쓴다거나 하면 돈은 당장은 벌릴지언정 장기적으로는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돈 욕심을 당연히 돈을 많이 벌고 싶지만 그 방법을 아직은 잘 몰라서 그거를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 같으면은 이렇게 한 달 내내 이렇게 팔았는데 남는 게 없으면 좀 힘 빠질 것 같거든요.
네. 그래도 일단은 직원들 월급은 밀린 적은 없고 뭔가 남지 않더라도 이 가게 가치를 키우는 거라고는 생각하거든요. 지금 당장은 못 벌더라도.
이거 저거 미니 사이즈는 뭐예요?
저거는 아마 서비스로 나갈 거예요.
사장님, 여기 가게 창업하실 때 창업 비용은 얼마나 드셨어요?
보증금 이천, 권리금 육백, 집기료 한 천오백 정도 든 것 같아요. 다 해서 그 더하면 얼마죠? 사천백인가요? 사천백만 원 정도.
그러면 그 창업 자금은 어떻게 마련하셨어요?
모아놓은 게 없었어요. 이 나이 먹도록 저한테 투자하느라. 근데 이제 손해사정사 합격하니까 그 신용대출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갖고 하게 되었습니다.
사장님 하시는 게 다 손이 다 많이 가는 것들인 것 같아요.
네. 백종원 선생님 또 이런 말 하시잖아요. 어, 주인이 힘들어야 고객 입이 즐겁다? 이런 느낌? 그래도 미리 해놓을 순 있거든요, 사실. 그런 것들도 몇 개 있고. 전혀 그렇게 하지는 않아요. 그러면 맛이 떨어지고.
사장님, 창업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네! 어, 지금 딱 일 년 됐습니다. 엊그저께가 일 년이었어요.
언제부터 이렇게 장사가 잘 된 거예요?
어, 오픈은 이렇게까지 바쁘진 않았는데 거의 항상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직원을 두 명이었다가 세 명 됐고 세 명이었다가 네 명 됐고 이렇게 조금 조금씩 늘려나간 거거든요.
처음부터 장사가 잘 됐는데 노하우가 있을까요?
아시잖아요. <laughs> 서비스? 그리고 좋은 물건 쓰는 거? 이건 확실히 제가 하려고 하는 거예요. 같은 굴이라도 제가 아는 선에서 하는 한 최고급을 쓰려고 해요.
이게 뭐예요?
이거 굴전이요. 굴전 서비스로 나갈 거 지금 따뜻할 때 다 드리려고.
이게 메뉴에 있는 거예요, 이거?
아니요, 메뉴에 지금은 없어요.
예, 사장님 이렇게 서비스 엄청 퍼주시는데 저 보면 무슨 생각이 드세요?
응. 적응돼서 그냥 아, 서비스 주시는구나 요즘은 그러긴 한데 처음에는 아, 이렇게 서비스 주는 집도 있구나 싶었던 것 같아요.
오늘 서비스 안주 서빙하신 거 합치면 몇 개 정도 될 것 같아요?
오늘 저 오기 전에 저 오기 전에 서빙한 거 서비스 뭐 있어요?
접시로 치면은 사십 개 나가죠. 사십 개.
아, 총, 총 해가지고요?
삼십 개? 어, 어. 사십 개, 삼십 개, 사십 개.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멋있, 멋있습니다, 우리 사장.
사장님 장사가 엄청 잘 되잖아요.
네.
저는 솔직히 좀 별로 안 부럽거든요.
<laughs>
도대체 왜 이런 길을 가시는 건지 이유, 이유를, 이유나 좀 알 수 있을까요?
네. 그러게 이렇게 되고 이제 돈이 남는다고 하면 부럽겠죠? 지금까지는 어느 정도 기반을 다지는 기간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원가를 이제 낮추면 자연스럽게 이제 그만큼 매출이 되는 거니까 이제 원가를 낮추려고 이제 준비 중에 있습니다. 대량으로 받으려고요.
사장님 오랫동안 꿈에 그리던 그 장사를 하셨는데 기분이 좀 어떠세요?
네. 제가 생각했던, 제가 먹고 싶었던 가게가 잘 되니까 일단은 그게 첫째로 가장 뿌듯하고, 두 번째는 저기 보면 중간에 백 원짜리 걸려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배달을 언제 한번 늦게 시키신 분이 있는데 늦게 이제 가게에서 밥을 먹고 있는데 전화가 온 거예요. 그분한테 거의 울먹이는 목소리로 엄청 맛있게 드셨다고 저한테 하신 말씀이, 사실 그날 유서까지 쓰시고 자살을 생각하고 계신 상황에서 이것저것 음식을 다 시켜 먹고 먹을 만치 먹고 그렇게 가자 해서 이제 저희 거를 시킨 거예요. 근데 저희 거를 먹으면서 눈물을 흘리셨대요. 뭐 때문에 그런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뭐 추억에 잠기셨는지 아무튼 눈물을 흘리시고 마음을 고쳐 먹으시고 우리 가게에 오셨고 일도 잘 풀리시고 그렇게 찾아오신 손님이 계세요. 아, 이럴 때는 음식으로도 이렇게 사람을 살릴 수가 있구나, 이런 뿌듯함 랄까? 그래서 그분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그 백 원짜리 부적 같은 건데 저한테 너무 고맙다고 주고 가신 거예요. 포장 준비 다 됐어?
서비스 전화요, 전화.
전어가 서비스예요?
네. 배달 서비스 조개랑 전어.
서비스가 안 들어가면 추가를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서비스 안 나오면 큰일 나요.
네.
누구랑 같이 오신 거예요?
가족들이랑 같이 왔어요.
방금 그 맥주 따라주신 분이 아버님이시죠?
네, 아버님.
혹시 엄마가 좋으세요? 아빠가 좋으세요?
둘째 아드님이 머리가 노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근데 그거는 뭐 제 그 우리 둘째 놈 질문이 까는 질문인데 계속.
사장님 혹시 아드님 세 분 중에 누가 제일 좋으세요?
네. 아, 전
둘째 아드님이 잘생기셨는데 누구 닮으신 거예요?
네. 네. 엄마 닮았죠. 엄마가 이쁘잖아요.
두 분 다 두 분 다 닮으신 것 같은데 조금씩 있어요.
말을 더듬으시네.
사장님 지금 어디 가세요?
아, 잠깐 이 호점 공사가 지금 뭐가 끝났다 그래서 잠깐 이 호점 가는 길입니다.
가게 또 있으세요?
아, 네. 이제 그 보시다시피 일 호점은 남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나마 생각해낸 방법이 일단 첫 번째는 원가를 좀 낮추자. 원가를 낮추려면 물건을 많이 받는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이제 이 호점은 좀 배달 전문점으로 해서 좀 생선 가게 느낌으로 이제 좋은 물건이라서 그런 것들을 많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고, 그래서 이제 배달로만, 원물로 배달을 할까 생각 중이에요.
사장님 근데 지금 첫 번째 가게에서 돈을 못 버셨는데 무슨 돈으로 가게를 또 하시는 거예요?
네. 네. 뭐가 들어갈 게 많지가 않아요. 사실 여기 뭐 월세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오십오만 원짜리 가게고, 그리고 집기류도 뭐 다 중고로 하면 뭐 이백이면 다 될 것 같거든요.
사장님 속으로 그래도 언젠가는 여기서 돈을 벌겠지라는 어느 정도 좀 믿음이 있으셔서 그런 거죠?
네. 아, 그럼요. 네, 당연히. 그러니까 한 손님 한 손님한테 최선을 다하려고 아직도 노력 중인 거고요. 그래서 서비스를 계속 만족하실 정도로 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하면 언젠가 좋은 날이 있지 않을까요? <laughs> 없을까요? <laughs> 솔직히 말해주세요. 잘 몰라요, 진짜.
사람의 욕심이 끝이 없다고 하잖아요.
그쵸, 예.
사장님은 그 말을 공감을 못 하시나요?
어, 아니요. 최소한의 양심은 있다고 생각해요. 이 정도 서비스가 나갔으면 그래도 만족을 하시고 또 다음에도 그만큼을 바란다? 저도 아, 챙겨드리고는 싶어요. 바쁘지만 않으면. 그리고 바쁘면 그게 어쩔 수 없는 게 좀 아쉽긴 한 거죠. 사실 전 제 생각은 뭐 서비스 원가로 따지면 뭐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까지 갈 수도 있겠지만 그 손님이 와주는 게 오히려 저한테 이득이지, 안 하고 서비스 안 내는 것보다는 와주고 서비스 내는 게 낫지 않나요? 팔이 날리느니?
그럼 코로나 끝나면 조금 이렇게 서비스 줄이고 가격도 좀 올리고 이렇게 하실 건가요?
네. 네. 날카로운 질문이신데요. 그건 그때 가서 <laughs> 생각을 해봐야겠지만 배달로 승부를 걸겠습니다. 올리면 당연히 저 같아도 안 오겠죠. 사실 저도 변하는 가게는 싫으니까요. 이제 바닥 공사를 이제
한 거고 가게 하는 거 꿈 이루셨잖아요.
네. 네.
지금 뭐 다음 목표는 뭐예요?
결국에는 이 가게를 차리고 십 년 안에 일 호점이 됐건 이 호점이 됐건 뭐 손해사정사가 됐건 십 년 안에 최대한 돈을 좀 많이 벌어서 진짜 조그만 마을의 어부가 되는 게 실제로 꿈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가게 이름도 전에 회사 다닐 때 김부장이었고 어부가 꿈이고 그래서 어부 김부장이에요.
사장님 돈 많이 버셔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그 어부 하셔도 돈 못 버실 것 같거든요.
네. <laughs> 네. 네. <laughs> 네, 다 옆에 집도 퍼주겠죠 또. 네.
혹시 지금 그 말씀하신 그 꿈을 그 사모님도 동의하신 꿈인가요?
네. 아, 네. 그래서 결혼한 거죠. 와이프는 미용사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미용실을 하고 있는데 그 친구는 이제 주변 할머니들 머리 해주고 파마 해주고 저는 감 끼워주고 이런 역할을 하기로 했어요.
혹시 배민상회에서 무슨 일 하세요?
어, 배민상에서 마케팅 담당하고 있고요.
혹시 마케팅 한번 해보시겠어요?
배민상에 처음 가입하면은 만 원 드려요.
혹시 이거는 뭔가요?
이거요? 배민상에 첫 구매하시면 드리는 만 원입니다. <laughs> 이렇게 현타가. <laughs>